우리가 계속해서 예수님의 12 제자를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예수님의 12 제자 중 빌립이라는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그룹을 세 그룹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그룹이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입니다. 두 번째 그룹이 빌립, 바돌로매, 도마, 마태인데요. 두 번째 그룹의 첫 번째 제자가 바로 빌립입니다. 빌립은 헬라식, 그리스식 이름이죠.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 이름이 빌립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비교적 보수적인 편인데 이렇게 헬라식의 이름을 가졌다는 것은 그만큼 그 당시에 빌립이라는 이름이 흔했다, 유행했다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을 보게 되면 7장과 8장에서도 빌립이라는 이름이 나오죠. 이 사람은 7집사 가운데 한 명이에요. 사마리아 성을 전도하고 또 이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내시에게 세례를 베푼 집사의 이름도 빌립입니다. 12제자 가운데 빌립과 빌립 집사를 혼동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제자 빌립은요, 요한복음 오늘 읽었던 본문 1장에 그리고 6장에 그리고 12장, 14장 총 4번 이 빌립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4번 가운데 3번은요, 빌립에 관해서 부정적인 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자 빌립을 공부하다 보면, 아니 제자가 어떻게 이렇게 믿음이 약할 수가 있나, 어떻게 이렇게 생각하고 말할 수 있나 시험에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이 빌립을 통해서 야, 제자들도 이렇게 약할 수 있구나, 이런 겨자씨 같은 제자도 하나님 나라의 거목으로 변화될 수 있구나, 귀하게 쓰임 받는구나, 나도 제자가 될 수 있겠구나, 또 제자가 되어야 되는구나, 이렇게 도전받고 결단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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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 빌립은요, 결단력 있는 제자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안드레를 제자로 선택하시고 그 다음날 빌립을 제자로 선택하시죠. 베드로와 안드레를 선택하실 때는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나를 따르라고 하셨습니다. 그물이 찢어질 만큼 고기가 많이 잡히게 하는 기적을 경험하고 베드로는요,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아무 말 없이 순종하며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빌립도요, 안드레, 요한과 마찬가지로 세례 요한의 제자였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자, 그리고 43절에 보게 되면요, 그 다음날 예수님께서 빌립을 만나십니다. 우리 3절에 보게 되면 우연히 만난 것처럼 뉘앙스로 되어 있는데 원문을 보게 되면 일부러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의지를 가지고 빌립을 만나러 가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나를 쫓으라. Follow me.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순서입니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찾은 듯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찾은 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아멘.
이 저녁에 나를 찾아오시는 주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빌립이 예수님을 만나고 인생이 변화된 것처럼 우리 인생이 바뀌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빌립은요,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와 직접 직선적으로 말씀하시기에 부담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무슨 일을 부탁하기에 부담이 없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에요. 교회에서도 무슨 일을 부탁하려고 하면 이거 부탁했다가 시험 들면 어쩌지? 부담을 느끼면 어쩌지? 이럴 때가 있습니다. 교회 내에서 뭐 차량 운행이나 다른 것들 부탁하기 힘든 부분들이 있죠. 그런 부분들을 우리 장로님, 권사님들이 기쁨으로 감당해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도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아멘.
저를 써주세요.
아멘.
제가 먼저 섬기겠습니다.
아멘.
이런 분위기가 충만한 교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또 빌립은요, 나눔을 실천한 제자였습니다.
아멘.
빌립은 나 혼자 예수님을 만난 것으로 만족하지 않죠. 이 복음의 기쁜 소식을 나누기 위해서 가장 친한 친구 누구예요? 나다나엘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45절에 성경에서 증언한 그분을 내가 만났다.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가 바로 메시아다라고 말합니다.
아멘.
우리도요, 나 혼자 예수님을 만난 것으로 만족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멘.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어떻게 달라졌는지를 주변 사람들과 나누십시오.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의 복음은요, 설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보여주는 거예요.
아멘.
나처럼 너도 행복해질 수 있어. 나처럼 너도 치유받을 수 있어.
아멘.
보여줘야 됩니다.
아멘.
빌립의 전도에 나다나엘의 반응이 어때요? 시큰둥합니다. 46절에 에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친구가 말하는데 지금 의심하고 있습니다. 부정적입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자, 수요일날 말씀드렸죠. 이 말은 당시 나사렛 동네가 유대인들에게 무시당하는 지역이었음을 알게 해줍니다. 이 겨자씨 잡초 같은 지역이 바로 갈릴리 지역이었습니다. 무시하고 또 의심하고 따지려 들은 나다나엘을 향해서 빌립이 뭐라고 합니까? 그 유명한 대답 46절, 와 보라, come and see.
아멘.
주님께로 초청하는 메시지가 아주 단순합니다. 자신의 언변으로 자기 말 솜씨로 친구를 설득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와보라 보여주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보통 이제 성격 유형하면 디스크 검사가 있습니다. MBTI 검사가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성격을 검사해 보면 거의 유사하게 나오는 통계가 있습니다.
부부의 성격은요, 비슷한 사람들이 거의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찬양인도로 한 이기석 권사님, 같이 사는 임미숙 권사님 성격이 정반대입니다. 그리고 앞에 앉아 계신 우리 김성진 권사님, 이영미 권사님도 성격이 정반대입니다. 그게 부부라는 거예요. 서로 다름에 끌리는 겁니다. 그러나 친구는 그렇지 않습니다. 친구는 유유상종이라고 그러죠. 아, 목사님, 저희는 부부인데요, 성격이 비슷합니다. 그럼 우리는 친구같이 사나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성격이 비슷한 사람끼리, 잘 맞는 사람끼리 친구가 되는 거예요. 빌립은요, 신중하죠. 굉장히 현실적이고 이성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실에 근거해서 현실에 맞게 아주 합리적으로 판단하고 생각하고 결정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돌다리도 두드려 보고 지나가죠. 의심하고 또 의심합니다. 꺼진 불도 다시 봅니다. 이성적으로 내가 이해되지 않고 믿어지지 않으면요, 절대 믿지 못하는 성격입니다. 조심성도 많습니다. 주변 사람들을 굉장히 배려하죠. 감정을 의식합니다. 빌립을 보십시오. 예수님을 만나기 원하는 헬라인들이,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이름이 빌립이 그리스 헬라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좀 예수님을 만나게 해달라고 주선하자 소심한 빌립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죠. 그래서 안드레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데려가는 소심함을 보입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이런 두 유형을 만나게 되는데요. 베드로 같은 유형의 성도도 만납니다. 됩니다. 합시다. 그런데 나중에 하다 보면요, 뭐가 잘 안 돼요. 이 베드로를 보면 감정적으로 이야기하다가 실수한 이야기가 성경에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말은 했어요. 하자고. 그런데 어디로 갔는지 보이지를 않아요. 말만 하고 사라지는 것입니다. 반면 빌립 같은 사람은요, 문제가 생기면 열심히 계산해 봅니다. 생각하고 두드려보고, 그리고 결국은 안 되겠는데요. 담대함이나 신중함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믿음이 들어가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아멘.
하나님을 계산에 넣지 않은 우리의 신중함, 담대함, 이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불신앙입니다. 빌립과 나다나엘이 거의 기질 비슷한 친구들입니다. 의심 많죠. 따지기 좋아합니다. 부정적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논리적으로 대화를 통해서 전도하려고 접근하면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제자들을 부르실 때 제자들의 성격을 미리 파악하시고 거기에 맞게 한 명 한 명을 부르시죠. 사교형 베드로 같은 사람은 다혈질입니다. 이런 사람은 나를 따르라 그러면 당장 따릅니다. 왜 따라오는지도 몰라요. 사교형은 순종이 빠릅니다.
또 안정형 안드레 같은 경우에는 무엇을 구하느냐 질문을 던지고 계속 대화를 주고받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먼저 관계를 형성하고 안드레에게 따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빌립 같은 경우를 보면 나를 따르라, 바로 따른 것처럼 보이지만 아니에요. 빌립은 예수님에 대해서 사전조사를 신중하게 이미 철저하게 끝냈습니다. 내가 저분을 따라도 되는지, 저분이 성경에 율법과 선지자들이 말한 메시아가 맞는지 이미 다 조사를 한 거예요. 주변 사람들이 확인을 했습니다. 자기 눈으로 확인하고 나서 마음에 결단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빌립을 아시고요, 찾아오셨습니다. 이 저녁에 예수님께서는 내 마음이 어떠한지, 지금 어떤 기도를 하고 있는지, 마음에 어떤 영적 사모함이 있는지를 아십니다.
아멘.
찾아오십니다.
아멘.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이성적인 사람의 약점은요, 믿음으로 보는 눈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자, 이런 사실은 벳새다 광야에서 일어난 오병이어의 기적의 자리에서 잘 나타나죠. 자, 요한복음 6장을 보게 되면요, 큰 무리가 예수님과 제자들을 따르게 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묻습니다. 자, 저녁이 되었는데 우리가 이들에게 먹을 것을 줘야 되겠는데 이 사람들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것은 상당히 이례적인 질문입니다. 그동안 예수님께서 질문할 것이 있으면 누구에게 물어요? 베드로에게. 베드로가 대답하는 거예요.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는 하필 빌립에게 물으셨을까요? 베드로에게 만약 물었다면 베드로는 어떻게 했을까요? 예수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 갈릴리 호수에 물고기 많습니다. 제가 배를 띄워서 또 그물을 내려서 물고기를 잡겠습니다 라고 했겠죠. 안드레에게 물었으며 여기가 벳새다 동네예요. 옆에 고라신이 있고요. 저 밑에 가버나움이 있습니다. 제가 사람들 만나서 먹을 거 다 가져오겠습니다. 그랬을지도 모릅니다. 야고보하고 요한에게 물었으면 예수님 우리 아버지 부자예요. 우리 아버지한테 말해서 제가 돈 좀 빌려와서라도 해결해 보겠습니다 라고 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빌립은요, 그런 류의 사람이 아니었죠. 합리적이고 굉장히 계산적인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걸 모르지 않았을 텐데 왜 굳이 빌립에게 어떻게 하는지 좋겠냐라고 물으셨습니까? 그 이유가 바로 6절에 나와 있습니다. 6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아멘.
아멘.
자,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 먹을 거 빌립 너 어떻게 할래? 예수님의 질문이 끝나자마자 빌립은요, 이 사람들의 식사를 마련하는 데 요구되는 비용이 얼마인지 상고 출신처럼 계산기를 두드려 보죠. 그리고 적어도 200데나리오, 지금 현 시세로 2,500만 원이 필요합니다 말합니다. 계산이 굉장히 빨랐습니다. 그러나 빌립의 계산은요, 잘못되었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계산에 넣지 않았습니다.
아멘.
자신에게 묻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오히려 예수님 어떻게 해야 돼요? 물었어야 됐습니다. 예수님, 저희 머리로는, 저희 이성으로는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아버지.
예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셔야 됩니다.
아멘.
자, 어떻게 하실 거예요? 오히려 예수님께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
빌립은요, 계산은 끝냈어요. 2,500만 원. 근데 답이 나왔나요? 빌립은 주님의 제자입니다. 주님의 능력과 이적을 경험했지만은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주님의 방법, 주님의 능력은 지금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아버지.
빌립은 뭘 보고 있습니까? 돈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내가 계산할 것은 돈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문제다.
아멘.
답이 예수님에게 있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실지 예수님의 마음속에 답이 있었는데 빌립은요, 돈 속에서 해답을 찾으려고 하고 예수님께는 묻지를 않았습니다.
아버지.
이렇게 하나님을 계산에 넣지 않는 성도는요, 지금 이 세상 가운데서도 오병이어의 문제, 부족함의 문제들이 많이 있죠. 그러면 세상적인 방법으로 빌립처럼 해결하려고 합니다. 오직 돈만이 당면한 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방식으로는요, 오병이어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빌립이 어떻게 말할지 행동할지를 아시고 6절에 보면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십니다.
아멘.
여기서 시험은요, 성장의 개념입니다. 마귀가 주는 시험은요, 엄격히 말하면 시험이 아니라 유혹이죠. 그래서 떨어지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하나님의 시험은 점점 점점 올라가게 하는 것이죠.
아멘.
차이점이 있습니다.
아멘.
주님은 빌립으로 하여금 내 능력이 얼마나 무기력하고 연약한지 자기 자신의 존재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지금 직접 이 식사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한번 네가 말해봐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지 아니면 바라보고 있지 않은지를 테스트해 보고 계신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주님은요, 때때로 나에게도 우리에게도 시험을 주십니다.
아버지.
그러나 이 시험은 마귀처럼 우리로 하여금 실족하게 하고 낙망하게 하고 넘어지게 하는 시험이 아니라 나의 한계, 나의 연약함을 깨닫고 나를 성숙, 변화, 성장시키기 위한 시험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네가 하나님을 바라보느냐, 하나님을 계산에 넣느냐, 이것을 테스트하고 이 훈련을 시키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믿음이 자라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말씀을 들어도 문제에 봉착해도 우리의 신중함과 계산으로 그냥 끝내버린다는 겁니다.
아버지.
그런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빌사 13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이것을 가르쳐주고 싶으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믿음이 무엇인지, 주님을 의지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너네들이 뭘 할 수 있는지를 깨닫기를 원하셨습니다.
아버지. 아멘.
예수님은요, 밀가루 같은 빌립을 강력한 누룩으로, 잡초 같은 별 볼 일 없는 겨자씨 같은 빌립을 큰 나무로 제자로 키워내시기를 원했습니다.
아멘.
이렇게 주님의 제자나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이런 시련을 통해서 오병이어와 같은 결핍을 통해서 오히려 큰 믿음의 성장을 이루어가게 되는 겁니다.
아멘.
자, 안드레를 보십시오. 이렇게 빌립은 계산하고 있습니다. 근데 안드레는 어떻게 해요? 오병이어를 가진 소녀를 주님께 데리고 와서 주님께서 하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멘.
9절에 보십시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아멘.
자, 이 말씀은 뭐예요? 오병이어 별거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기대를 가지고 안드레는 주님 앞에 오병이어 어린 소년을 데리고 나온 거예요.
아멘.
우리가 계산하지 않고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은 그곳에서 역사하시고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창세기 13장에 보게 되면, 자, 아브라함의 목자와 롯의 목자들이 점점점 불어나면서 소유가 많아지자 서로 다투게 되죠. 그래서 아브라함이 롯을 불러 우리 다투지 말자. 우리 이제는 양과 소가 참 많아졌으니까 물이 부족하고 장소가 부족하니까 서로 자기 지역으로 나눠지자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네가 보고 좋은 곳 좌를 하면 내가 우할 것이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할 것이다. 네가 먼저 선택하라라고 선택권을 주게 되죠. 그러자 롯이 딱 보니까 요단이 너무나 좋은 겁니다. 마치 에덴 동산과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요단을 택하죠. 그런데 그곳이요, 소돔과 고모라 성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자, 아브라함은요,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약속하심을 믿고 거친 광야를 선택하고 장막을 칩니다. 결국에 롯은 좋아 보이던 소돔 고모라에서 자신의 아내는 소돔 기둥으로 변하고요, 재산도 하나도 건지지 못하고 도망쳐 나옵니다. 다 잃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요, 거부가 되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아멘.
때로 우리는요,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인 양 착각하고 그것을 움켜쥐고 선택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보이는 것 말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너무 우리가 계산하는 거요, 두드리는 거요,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것 때로는 미련한 짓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직도 계산기를 두드리고 계십니까? 믿음으로, 믿음의 눈을 들어 현실 너머를 바라볼 줄 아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빌립의 이런 면을 다른 곳에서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14장인데요. 자, 예수님과 제자들이 최후의 만찬 자리에 있습니다. 마지막 날 저녁이에요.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예고하시면서 예수님 당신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구원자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분명하게 밝히십니다. 자, 14장 7절에 보게 되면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아멘.
이때 빌립이 툭 튀어나오는 거예요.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러면 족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얼마 후에 하나님께로 가신다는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그러면 믿겠다라고 요청합니다. 이 말을 들으신 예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마 억장이 무너졌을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3년 6개월 훈련을 마치고요, 마가 다락방에서 수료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훈련이 다 끝난 상태입니다. 치유하는 거, 귀신을 쫓는 거, 전도하는 거 다 가르쳤어요. 그런데 빌립이요, 전혀 믿음이 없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차라리 이 질문을 요한복음 1장에서 처음 만났던 자리에서 했으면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이제는 산전수전 다 겪었잖아요. 주님의 이적을 경험했잖아요. 자신도 또 경험해봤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와서 하나님을 보여달라는 거예요. 지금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9절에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었는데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이건 다른 말로 너 모태신앙 아니야? 너 목사 아들 아니야? 그토록 교회를 오래 다녔는데 왜 나를 아직도 알지 못하느냐라고 책망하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20장 29절에 보게 되면요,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은요, 하나님과 나는 하나야. 나를 본 자가 하나님을 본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시다.
아멘.
여기서 우리는 이제 삼위일체론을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16절에 14장 16절 성령을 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보여달라는 빌립의 질문에 지금 삼위일체론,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은 하나다라고 가르쳐 주시면서 빌립에게요, 성령을 받을 준비를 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성령 받아야 하나님을 보지 않고 믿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성령 받아야 믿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아멘.
어떤 권사님이 얘기하더라고요. 에이, 목사님, 지금도요, 전도할 때 손목이 탁 잘렸다가 다시 손목이 기도하면 탁 붙고 죽은 자여 일어나라 그러면 벌떡 일어나고 그러면 다 믿을 거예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예수님 시대에 그런 일이 없었나요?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실 때 오히려 그 살린 사건 때문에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잘렸던 손이 다시 붙고 죽은 자가 다시 벌떡 일어난다고 생기는 게 아니에요.
아멘.
성령이 내 마음 가운데 들어오셔야 됩니다.
아멘.
성령께서 우리에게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영으로 말미암지 않고는요, 주를 그리스도라고 우리는 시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십시오.
아멘.
성령의 임재를 사모하십시오.
아멘.
지금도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아버지. 아멘.
그것을 성령의 임재 현상이라고 그러죠.
아멘.
성령께서 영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실 때 우리가 요구하기만 하면 우리에게 몸으로 느낄 수 있게 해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바람처럼, 때로는 불처럼, 진동처럼 세미한 음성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십니다.
아멘. 아멘.
이 저녁에 여러분 사모하십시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내가 경험해 보십시오.
아멘.
오늘 말씀 결론을 맺습니다. 어느 시대나 빌립 같은 사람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 사람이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받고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아멘.
기독교 전승에 의하면요, 빌립은 성령 받고 나서 달라졌습니다. 그래서 소아시아 지역, 우리가 소아시아 7교회를 배웠죠. 이 소아시아 지역을 중심으로 전도를 하게 됩니다. 라오디게아, 그리고 골로새, 히에라폴리스, 그리고 또 프랑스로 넘어가서 프랑스까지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소아시아의 히에라폴리스라는 곳으로 왔는데 이곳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불신자들에게 붙들렸습니다. 그래서 물매를 맞고 십자가에 달려 순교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유해는요, 로마로 옮겨지게 되죠. 그리고 로마에는 지금 빌립을 기념하는 빌립 기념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성령 받고 달라졌고 이제는 순교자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아멘.
여러분, 혹시 이 자리에 빌립처럼 지금 내 마음 깊은 곳에서는 단 1%, 2% 의심을 품고 신앙생활 하는 분이 있지 않습니까?
아버지.
잘 믿어지지 않고 계산 먼저 하게 됩니까? 괜찮습니다. 12제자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완전하기 때문에 부른 제자는 없습니다.
아멘.
유다를 제외한 11제자는요, 완전하지는 않았지만 중요한 것은 끝까지 주님 편에 서 있었습니다.
아멘.
끝까지 주님을 따랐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완전한 것, 탁월함이 아닙니다. 끝까지 주님 편에 서 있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은 내 의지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아버지.
성령 받아야 됩니다.
아멘.
성령 받아야 내 속에 있는 1%, 2%의 의심이 떠나가게 되는 겁니다.
아멘.
계산하고 이성적인 생각들이 변화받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잡초 같은 인생, 빌립처럼 의심하고 부정적이지만 나의 부족함을 성령의 능력으로 채워서 큰 거목으로 세워가실 하나님을 기대하고 이 저녁에 하나님 나에게 성령을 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이 저녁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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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